안녕하세요. 영상 새만금 이야기 진행자 조정아입니다. 세계 최초로 간척지 위에 조성될 해양형 수목원이 착공되어 새만금을 더욱 매력적인 관광지로 만들어 나갈 예정이라고 해요. 또한 200메가와트의 태양광 발전 시설을 착공해 새만금 재생에너지 클러스터가 구축됨과 동시에 분산형 일자리 사업인 친환경 전기차 생산 공장이 들어서 약 1,000여 명의 일자리가 새롭게 만들어져 새만금 인근의 지역 경제도 더욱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어떠세요? 올해 새만금개발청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성과 만들어내지 않았나요? 무엇보다 그동안 30년 가까이 지지부진하다는 평가를 받아왔던 이 새만금 사업이 눈에 띄는 성과를 내놓기 시작한 첫 해라는 점이 고무적인데요. 내년부터는 그 성과가 가시화될 것으로 예상되니까요. 앞으로 더욱 발전해 나갈 새만금에 더욱 큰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